예, 안녕하세요. 이욱영 유튜브 채널입니다. 자, 오늘은 1월 31일이에요. 2020년도가 시작돼서 벌써 한 달이 다 흘러가고 1월과 2월이 교차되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1년 365일 중에 또 31일이 흘렀고요. 또 시간적으로 보면 8760시간 중에서 또 31일이 흐른 거고요. 분으로 따져보면 52만 5,600분이라고 1년이 그러는데 그 중에 또 31일이 흘러가는 그런 날입니다. 참 또 설날도 있고 그래서 1월달 어떻게 갔나 싶게 또 한 달이 흘렀어요. 이렇게 세월이 참 빠르네요. 이럴 때일수록 또 마음 한번 잘 추스리고 또 새로운 달 2월달 또 계획하시면 어떨까 싶고요. 저 아침에 잠깐 운전하다가 지나가다 보니까요. 따뜻한 맛있는 대추차가 있습니다. 이게 카페 앞에 서 있어서 제가 지금 대추차 한 잔 마시려고 잠깐 카페에 들어왔습니다. 규모는 작지만 아주 아담하게 꾸며져 있어서 참 분위기가 참 좋네요. 여러분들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뭐 굉장히 국민들 간에도 염려가 근심이 큰데 또 중국군을 우한에서 새벽에 비행기로 367명이 먼저 1차 또 도착을 한다고 해요. 우리가 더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어요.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또 지내시겠죠? 자, 여기는 지금 제가 대추차 한 잔 따뜻하게 마시려고 지금 카페에 잠깐 들어와서 또 함께 또 전경도 보고 이렇게 한번 다시 돌려드려 볼까요? 예, 아주 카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. 자, 이우경의 유튜브 채널 함께하고 계신데요. 자, 오늘 이렇게 꽃도 있고요. 아이고, 이 카페는 또 특별히 플라워하고 카페하고 같이 이렇게 겸해서 하는 아주 아름다운 곳이네요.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고요. 여기는 지금 그 오류동에 자리 잡은 그런 곳이네요. 예, 한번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수친교에서 막 내려와서 오룡 네거리 가기 직전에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. 여러분들 또 우리 한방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아메리카노도 한잔 하실 분들 하시고 그러면서 또 하루 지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제 카페 대추차 한잔 받으러 오면서 여러분과 함께 잠시 또 오늘 1월 31일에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또 2월 좋은 출발 계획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택시드라이버 유튜버 이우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